네, 안녕하세요. 부동산을 잘 알고 싶은 남자 김동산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최근에 스카이캐슬이라는 드라마 좀 보셨나요? 저도 한 번에 몰아서 봤는데 1편 보고 나서 끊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 드라마가 부자들의 교육, 사교육에 대해서 좀 많이 다뤘는데요. 좋은 대학을 보내기 위해서 엄청난 투자를 합니다. 입시 코디네이터라고 나오는데요. 원하는 대학에 보내주는 조건으로 수십억을 받습니다. 자, 물론 집안 상관없이 공부 잘하는 학생도 많겠죠. 공부만 잘해서 과외 안 받고. 그런데 요즘에는 개천에서 용난다는 이 말이 조금 안 먹히는 것 같아요. 사람들도 그런 말을 많이 하고, 돈이 있으면 좋은 대학을 갈 수 있는 확률이 커진다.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. 학원을 다니고 성적 관리해주는 사람이 따로 있고, 실제로도 부자들 사이에서는 고액과외라는 이름으로 드라마와 같은 일들이 좀 벌어지고 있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부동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니까 스카이캐슬에서 부모들의 지원이 부동산에서는 어떻게 보면 자금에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자본금이 많은 부자들의 SKY캐슬 부동산 편을 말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서울에 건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, 이 사람들 정도면 드라마에서 나왔던 주인공들 집안 정도는 되겠죠. 자, 그들은 어떤 식으로 거래를 하고 계약을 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. 이게 모든 부자들, 돈 많은 사람들이 이런 방법을 쓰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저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들었고, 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. 자, 드라마를 보면은, 자, 입시 코디네이터들, 그 김주영 선생님이죠. 입시 코디네이터들을 고르기 위해서 VVIP들이 어떤 비밀 장소에 모여서 선생님을 고릅니다. 골라가지고 다시 그 선생님이 학부모를 선택하는 방식. 그러니까 비밀 장소에 모여서 하는 거죠. 제가 왜 이 장면을 얘기했냐면 부동산 쪽에서도 이런 상황들이 좀 벌어지곤 합니다. 자, 상황 설명을 위해서 제가 서울의 건물주라고 한번 해볼게요. 진짜였으면 좋겠네요. 저는 좋은 호텔에 저녁 시간대 한 룸을 예약을 합니다. 모여서 얘기할 수 있는 룸, 식사도 같이 하면서, 그리고 사람들을 초대를 합니다. 자, 어떤 사람들이냐? 바로 제 건물을 팔아주거나 임대를 맞춰줄 사람, 즉 중개인 분들을 초대를 합니다. 한 10명 정도? 자, 원래는 물건을 팔거나 물건 내놓을 때 부동산에 제가 가서 내놓고 조건을 얘기해야 되는데 이건 반대죠. 그분들을 제가 한 장소에 모이게 합니다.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중개인 분들도 있을 거고, 중개인들끼리 소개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
식사를 하면서 간단하게 말을 꺼내요. 건물을 제가 팔 건데, 그리고 나중에 좀 밥을 먹고 본격적으로 말을 꺼냅니다. 제가 건물을 좀 팔려고 합니다. 근데 여기 계신 분 중에 가장 빨리 팔아주시는 분한테 원래 드리는 수수료보다 더 올려서 드리겠습니다. 한 20일 안에 거래가 완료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모여 계신 분들한테. 자, 건물 통째로 파는 게 아니어도 상가가 있는데 상가에 들어올 사람 좀 맞춰주세요. 20일 안에. 그러면 수수료보다 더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 얘기를 들은 거기 계신 중개인분들, 중개사분들 어떤 생각을 할까요? 자, 우선 건물이 어느 정도 가격인지 정보를 드렸겠죠? 그럼 이걸 내가 중개를 해주면 수수료는 얼마일 거고, 아, 이거보다 더 준다? 그럼 돌아갈 거예요. 생각을 많이 하겠죠, 머리로. 보통 이 서울의 건물들 거래가 되면은 수수료가 뭐 몇백 이런 게 아니잖아요. 1년 아니면 1년 이상씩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. 그 돈으로, 수수료로. 자, 그러니까 이분들은 다른 어떤 물건보다 이 물건을 가장 1순위로 계약을 하기 위해서 엄청난 집중을 하겠죠. 여기 있는 사람들보다 더 빨리 거래를 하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모임을 주최를 하고 이분들을 초대한 이 사람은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요? 자기한테 조금 더 손해잖아요. 돈을 더 준다는 거예요. 원래 법정 수수료가 있는데. 이 거래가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관리비도 나가고 계속 한 달, 두 달 계속 돈이 빠져나가게 돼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마음고생하고 이런 걸 하기 싫어가지고 어느 정도 좀 돈을 더 주더라도 이 다른 사람들이 이용하는 겁니다. 일반적으로 집을 거래하시는 분들, 뭐 상가나 거래하시는 분들은 이렇게는 못할 거예요. 왜냐하면 자금이 더 들어가니까 보통보다 돈을 좀 더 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부동산 입장에서는 어떻게 제가 VVIP가 되게 만든 겁니다. 자, 그런데 이렇게 급이 높지 않더라도 그냥 내 상가, 아파트여도 상관없어요. 자, 이런 걸 거래를 할 때 부동산에 가겠죠? 근데 여기서도 부동산에 가서도 제가 VIP가 되도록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떻게 하냐면 우선은 제가 가서 조건을 얘기하겠죠? 우리 집에 뭐 이런 게 이런 게 좋다, 안 좋은 건 이런 이런 거다 얘기를 하고 똑같이 하는 거예요. 20일 안에 맞춰달라. 대신 내가 지금 중개 수수료를 선불로 주겠다. 지금 선불로 줄 테니까 이 기간 안에 최대한 맞춰달라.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
그러면 이 부동산 중개하시는 분은 수수료를 먼저 받은 거잖아요. 돈을 받았으니까 20일 동안 이 물건을 맞춰주려고 집중을 하시겠죠. 자, 이게 바로 스카이캐슬에서 김주영 선생이 예서 엄마죠. 예서 엄마의 심리를 이용하는 것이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. 보통 시스템이 아니라 조금만 변화해가지고 다른 사람을 이용하게 만들어서 좀 더 자기가 원하는 목적을 빨리 이루게끔 만드는 과정이 이 스카이캐슬이랑 좀 비슷하다는 겁니다. 어떻게 보면 조금 알고 계셨던 분들도 있을 거고 새롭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저는 이 얘기를 듣고 아, 저런 방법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아직도 우물안 개구리구나. 아, 좀 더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선 어떤 생각을 좀 변화시켜야 될지 이런 좀 생각을 많이 하게끔 만든 하나의 에피소드였습니다. 자, 요즘 워낙 스카이캐슬의 파급력이 커서 부동산이랑 한번 관련을 지어봤는데 좀 어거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어느 분야에서나 자금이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돈, 시간, 아니면 생각에 대한 투자를 계속하고 있다는 겁니다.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목적이 꼭 돈이 아니어도 돼요. 그 목적이 있다면 어떤 식으로든지 생각의 변환, 이 생각을 하는 이런 습관을 많이 기르시면은 조금 더 그 목적에 빨리 다다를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. 자, 지금까지 부동산을 잘 알고 싶은 남자 김동산이었습니다. 자, 즐거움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